자, 여기 5 봐봐. I was almost speechless. 나는 거의 말문이 막혔고. Diego was not the sad little boy we had become used to. 여기도 체크할게. Used to. 뭐뭐 하곤 했던이지, 그치? 뭐뭐 하곤 했던, 우리가 익숙해졌던, 우리가 뭐뭐 하고 했던, 뭐뭐 하곤 했던 그 슬픈 little boy가 아니었고. 여기 표현 체크 별표 이거. 자, 그 다음 거. 자, as 여기까지 쭉 그냥 내려오면 되네. 쭉 내려와서 as we return to the dormitory, Diego told me that his father had taught him how to swim in the river by their home. 여기도 문장 구조만 볼게. 나에게 직접 목적어 that절을 말했어. 아빠가 여기 had taught. 주절의 시제 과거, 여기가 더 과거니까 had 플러스 pp 쓰였지. 그거만 체크 한번 해봐. It was the first time. 여기 when 생략. I listen in silence. 난 조용히 들었고 뭐 없이 어떤 any correction, 그 영어 바꿔주 이렇게 고쳐주는 거 correction 하는 거 없이 조용히 들었고 뭐 할 때 그가 논스톱으로 all the way back to 어디 어디로 돌아가는 길이지? 기숙사로 돌아가는 길에. 엄청난 거는 지금 여기 사안은 안 보여. 그치 얘들아? 그럼 체크한 것만 좀 봐줘.